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가 아니긴 한데, 잠시만요. 잠시만, 아, 리밍이가 언제 들어올까? 진이님. 안녕하세요. 어, 추님 안녕하세요. 서리님 안녕하세요. 네. 아니, 리밍이 언제 들어옴? 잠시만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네. 그러니까 지금 내 서린님이 돼버렸네. 우와, 우와, 이, 우, 오, 넹. 자, 그러면은, 오, 메시지 고정 이런 것도 되네. 오, 신기하다. 지금 두 분 시청 중이고, 저 펜톡방에 제가 나왔다. 리밍이 업데이트하고, 아, 제가 나왔다. 리밍이 업데이트하고 들어와요. 어, 리밍이다, 리밍이다. 어? 리밍이 뭐야, 리밍이 뭐야. 어, 어, 리밍이다, 리밍이다. 어? 리밍이 뭐야, 리밍이 뭐야. 어, 뭐야, 뭐야. 아, 왜 이래? 아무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어, 됐다, 됐다. 18, <gasps> 우와, 우와, 어, 키토님 안녕하세요. 어, 아니, 리밍 왜. 엄마 되니까 사람이 더 많아지네. 여러분, 제가, <gasps> 홍당이수님 감사해요. 제가요, 리밍이랑 원래 합방을 하는 건데, 어, 잠시, 리밍이랑 같이 합방을 하는 건데, 리밍이가, 리밍이가 지금 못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다시 틀을게요. 혹시 들리시나요? 제 말 혹시 안 들리세요? 일단은 다시 틀 테니까 꼭 들어와 주시기. 다시 틀게요. 다시 틀게요.